어서오세요. 망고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 9월부터 시작한 독서치유 프로그램은 본 프로그램을 통해 독서의 다양한 주제로 마음을 힐링할 수 있습니다. 첫 수업은 허브의 향기로 마음을 다스리며 나에 대하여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왜 독서치유를 희망하는지에 대해 툭 하고 털어놓는 시간을 가졌어요. 소통하고 이야기를 하며 마음의 짐도 향기로 스르르 내려보냈습니다. 그리고 허브로 나만의 명함을 제작해보았습니다. 틀에 구애받지 않고 명함을 제작하고 직접 제작 스토리를 알려드림으로써 풍부해진 표현과 그리고 공감, 치유까지 받으며 마무리를 짓습니다. 대관 및 웨딩 치유 프로그램은 28분에 10까지 진행됩니다.
관련 프로그램은
다음 영상에서는 치유받은 인터뷰를 통해 망고제가 당신께 여유로운 시공간을 선물해드립니다. 사복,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대합니다.
인덕원 상천사복지재단 웰컴 투.
책임운영 은평꼬림역촌노인복지관.